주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사모하는 마음으로 또한 이 자리로 부르시고 인도하셔서 감사와 영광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 자리에 함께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에게 이 시간 주의 성령이 친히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듣고 새겨서 우리의 삶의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날마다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합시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합시다. 오늘 시편 125편 말씀 보시면 다른 타 그 성경에 있는 다른 책들에 비해서 굉장히 쉽다라고 아마 우리 성도님들께서 여기실 것 같아요. 저 역시 그래서 사실 본문을 <laughs> 정한 건 아니지만 오늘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가장 눈여겨봐야 할 것은 제목과 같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자가 돼야 되겠다라는 그 마음을 이 시간 함께 또한 품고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심리 전문가들이 진단하는 바에 의하면 지금 이제 현대인들의 약 4분의 1 정도가 불안장애를 경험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엄밀하게 말하면 모든 사람들이 다 잠재적인 바로 불안장애 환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라는 말보다는 아마 나는 불안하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라는 그 정의가 우리의 존재를 훨씬 더 잘 표현하는 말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람들은 다 근본적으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에 대한 불안도 있고, 또는 중요한 사람으로부터의 사랑과 인정을 받지 못할 때에 대한 두려움도 있을 수 있고, 무의미하고 그리고 무가치한 존재가 될까봐 두려워하기도 할 것입니다. 성장의 단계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의 그 계절이 변할 때마다 이 불안의 바람이 불어오게 되면 우리 마음의 그 중심축이 흔들리게 되고 우리는 마치 감기에 걸리듯 크고 작은 그 우울증에 시달리거나 신체적인 고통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바로 이때 우리는 바로 오늘 이 시편 125편 말씀을 되낼 수만 있다면 참으로 복이 있는 사람일 것입니다.
시편은 총 5권으로 구분짓습니다. 오늘 읽고 계시는 125편의 경우에 5권에 해당이 되고 제목이 달려있죠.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불립니다. 시편의 특징 하면은 삶에 관한 많은 교훈을 주는 실천적인 내용을 담고 있음을 우리 성도님들께서 아마 다 아시리라 보여집니다. 오늘 먼저 1절과 2절을 보면은 중요한 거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예루살렘은 사면이 바로 산들로 둘러싸여 있는 요새와 같은 곳입니다. 그 중심에 바로 나지막한 시온산이 있습니다. 병풍처럼 이 높은 산들로 둘러싸여 있는 시온산이 그 어떠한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동서남북 사방팔방으로 위아래 그리고 안팎으로 우리를 둘러싸고 계시기에 우리의 중심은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주와 그리고 구주로 믿고 의지하는 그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 바로 임마누엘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좌우 앞뒤에서 두르시고 그리고 성령과 함께 우리 안에서 우리 위에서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두르고 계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보다 불안을 이기는 더 좋은 약은 아마 없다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저자 미상인 시인 125편은 승리의 노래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 시온산은 하나님이 보호하시기 때문에 그 어떠한 외부적 공격이나 위협으로부터 안전한 것 같이 바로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고 견고하고 요동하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그 어떠한 외부적 공격이나 위협으로부터 안전합니다. 또한 2절에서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말씀하시는데, 이것은 시공을 초월하신 바로 하나님이시기에 영원까지 지속된다라는 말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할까요? 여러분은 왜 하나님을 의지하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성도의 마땅한 자세입니다. 여기에서 변명이나 다른 의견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시편 4편 5절에서 보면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고, 시편 115편 9절에서 11절에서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 도움이시요 너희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 도움이시요 너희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 도움이시요 너희 방패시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늘 변하고 그리고 요동합니다. 권력이라는 것 역시 그리고 부귀도 변하고 요동하기에 사람은 불안하고 그리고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두려움을 느끼지 못합니다. 이는 성도가 아무런 연단 없이 살 수 있도록 허용되지는 않습니다. 성도들은 세상에서 환난을 겪지만 바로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있기 때문에 무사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함이 없이는 세상을 이길 수 없다라는 그 사실을 깊이 인식해야만 경건과 신앙의 길을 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흔들리지 않게 되는 것이고 편안하고 든든하게 여겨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처음에 창조할 때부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의 본분이고 우리의 생명이고 우리의 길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것이 어찌 보면 우리의 인간의 도리일 것입니다. 사람은 자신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살아계신 그 하나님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하고 그리고 맡기는 삶을 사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3절을 눈여겨볼 수 있습니다. 바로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악인들은 여러 모양으로 성도들을 괴롭히고 박해를 가합니다. 그러나 성도님들의 그 영혼까지 그것들이 좌지우지하진 못합니다. 악은 성도의 삶을 흔드는 고난의 바람이 될지언정 성도의 그 삶 속에 안주하여 왕이 되어 성도의 삶을 지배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 또한 성도가 고난과 그리고 시험에 결코 넘어지지 않을 것을 확신하면서 이렇게 권면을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악의 바람이 불지라도 성도의 그 나무는 결코 쓰러지지 않습니다. 시험이 우리에게 폭풍우처럼 우리의 앞길을 막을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피할 길을 열어주십니다.
성도님에게 있어서 고난은 잠깐일 뿐이고 그의 영광은 영원한 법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두루심과 보호하심을 받기에 이 악인의 세력이 의인의 기업과 그 영역을 범할 수 없을 뿐 아니라 의인 역시 바로 악인의 일에 손을 뻗칠 수 없게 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악인의 권세가 성도들에게 미칠지라도 거기에 머물러 있지 못하게 할 것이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을 그들의 능력 이상으로 시험하지 않으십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며 그리고 성전에 올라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는 하나님의 두르심과 그리고 보호하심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영원토록 감싸주시는 지속적인 은혜입니다. 우리는 의지하는 자에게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날마다 확신하며 세상을 이겨나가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4절과 5절을 보면은 우리가 평강을 소유해야 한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상에는 불의와 그리고 불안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를 바라는 자는 하나님의 그 공의로우신 판단을 믿기에 불안을 느끼지도 않고 평강을 누립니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를 바라보며 성전에 올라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는 이와 같은 평강을 누릴 것입니다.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는 사람, 그리고 그의 인생의 기초를 하나님께 둔 사람은 기초가 견고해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보호를 받아서 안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염려와 걱정과 두려움이 없이 평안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그로 인하여 이 평강을 주십니다. 영적으로는 은혜가 넘치고 육신적으로는 평강이 넘쳐서 영육간의 그 온전한 축복인 전인적인 복을 받습니다. 우리는 은혜에 사무치는 그 삶 가운데 넘치는 그 평강으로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 땅에서 주어진 그 사명을 다하는 삶을 살도록 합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산은 흔들리지 않고 영원히 있는 것처럼 마치 그렇게 보입니다. 그러나 그 산조차도 흔들리며 사라지기도 합니다. 반면 시온산은 곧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그것은 비록 불안정하고 유한하다 하더라도 결코 흔들리지 않으며 영원히 존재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변함이 없으시며 그리고 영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가지고 있는 두 가지의 큰 문제는 불안정하다라는 것과 영원하지 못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심각한 그리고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가진 우리의 인생이라 하더라도 여호와를 의지하는 이 문제가 해결이 되어집니다. 여호와를 의지한다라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 우리를 내어 맡긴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우리의 자신을 내어 맡기는 자는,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비록 산이 흔들려 그리고 바다에 빠질지라도 혹은 배가 뒤집힐 정도로 바람이 불고 풍랑이 일어도 모든 사람들이 그 죽음의 공포에 질려있는 순간에도 요동치 않고 흔들리지 않습니다. 제가 서두에 맨 처음에 언급했듯이 예루살렘은 산들로 둘러싸여 있는 천의 요새다라고 했죠. 동쪽으로는 올리브산이 있고 북쪽으로는 스코퍼스산, 그리고 남쪽과 서쪽에는 르바임 골짜기와 여호사밧 골짜기의 그 능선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 가나안을 정복할 때 예루살렘은 정복하지 못했습니다. 다윗 때가 되어서야 그것을 정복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이 예루살렘은 산들이 두르고 있어 안전했습니다. 이처럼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고 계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두르고 계시기에 안전한 것입니다. 아람 왕이 엘리사를 공격하기 위해 이 엘리사가 있는 성 주변을 겹겹이 에워쌌습니다. 엘리사의 사환은 두려움에 떨었고 또 주께서 그의 눈을 뜨게 해주셨을 때 그는 불말과 불병거가 엘리사를 두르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위험한 처지에 놓여 있었지만 주께서 나의 전후를 두르고 계신다 라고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또한 선지자 스가랴를 통해 그 백성들에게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라고 위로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를 날마다 두르고 계십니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고 계십니다. 악인이 그 아무리 강력한 권력을 가지고서 막강한 그 영향력을 행사한다 하더라도 의인들의 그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보호하시기 때문입니다. 악인의 권세와 유혹으로 인해 죄악에 빠져들지 않도록 하시기 때문이죠. 비록 사단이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그리고 삼킬 자를 찾을지라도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악으로 빠져들지 않도록 보호하십니다. 그 어떠한 것도 결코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 의인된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로서는 선하고 그리고 정직한 자로 마땅히 서야 합니다. 다만 도덕적으로 선하고 그리고 정직한 자가 아닌 영적으로도 하나님 앞에서 선하고 그리고 정직한 자로 마땅히 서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마땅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 위해 힘쓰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대하실 것입니다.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십니다. 그러니 마땅히 우리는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서 선하고 그리고 정직한 자로 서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에게 평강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조지 뮬러라고 들어보셨나요? 들어보신 분들 계시죠? 고아들의 아버지라 불리는 바로 기도의 사람, 조지 뮬러의 자서전을 보면 그가 기도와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한 그 삶의 생생한 그 체험을 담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믿음으로 기도하고 응답받으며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받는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일깨워주는 내용입니다. 그 책에 있는 내용 중 제가 이러한 글이 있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내가 매일 해야 하는 일 중 가장 주된 것은 주님과의 교제이다. 그런데 첫 번째 관심사는 내가 얼마나 주님을 섬길 수 있느냐가 아니라 나의 속사람이 어떻게 양육을 받느냐 하는 것이다. 나는 회심하지 않은 자들과 함께 진리를 나눌 수 있을 것이며 신자들을 권면할 수도 있을 것이다. 또한 낙심한 자들을 위로할 수도 있을 것이며 다른 방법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행동하기를 추구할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주님 안에서 행복하지 못하고 내 속사람이 날마다 양육되고 강건케 되지 못할 때 이러한 일들이 그릇된 정신 혹은 영혼 가운데 이루어지는 결과가 초래될 것이다. 내가 해야 했던 가장 중요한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것을 묵상하는 것이었다. 그것은 그렇게 함으로써 내 마음이 위로받고 힘을 얻으며 경고를 받고 가르침을 받기 위함이다.
성도 여러분, 주님과 날마다 교제하기를 원하신다면 말씀 앞에 나아가십시오. 매일의 삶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하여 여러분의 몸과 그리고 마음도 건강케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는 두 가지의 방식이 있습니다. 하나는 자신이나 다른 사람을 의지해서 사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하나님을 의지해서 사는 것입니다. 사람을 의지해서 살면 사람을 기쁘게 해야 하고 결국 다른 사람에게 조종을 당하거나 탈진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매 순간 누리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환경과 그리고 사람으로부터 자유로운 삶을 살고 진정한 평화와 그리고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사람을 의지해서 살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에게 조종당하는 그 삶이 아니라 환경과 사람의 영향을 초월하여 자유로운 삶을 누리는 믿음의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환경과 사람을 초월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그 한계가 없는 사랑과 은혜를 누리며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만날수록 우리는 더욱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은 시온산처럼 요동치 아니하고 지금부터 영원토록 하나님의 완전한 보호와 그리고 돌봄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의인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절대적인 능력과 보호하심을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선을 행하시도록 부르짖으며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기도하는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에게 평강의 복이 충만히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